항저우 아시안게임 직후 중국 내 탈북민들이 대규모로 강제 북송됐다는 북한 인권단체의 주장을 정부가 사실로 판단했습니다.
다수의 북한 주민이 중국 동북 삼성 지역에서 북한으로 송환된 것은 사실인 것으로 보이며 그중 탈북민, 환자, 범죄자 등 누가 얼마나 포함되었는지는 정확히 확인할 수 없습니다.
이번 일이 있기 전 한덕수 국무총리가 직접 시진핑 중국 주석에게 강제 북송 반대 입장을 밝혔던 것으로 주중대사관 국정감사에서 확인됐습니다. 아시안게임 개막식 참석차 지난달 중국에 간 한 총리가 시 주석과 회담했을 때 정부 입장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탈북자가 아니라 불법 월경자들에 대해서는 국내법, 국제법, 인도주의적 입장에 따라서 처리한다라는 동일한 입장입니다. 그러면
정부가 유감을 표명했지만 중국은 강제 북송 사실 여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확인받지 못하고 있죠. 중국 측이 아무것도 확인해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한 전문 매체 데일리 엔케이는 북송된 탈북민들이 국경 보위부 집결소에 구금돼 조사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보위부 집결소는 고문과 구타, 성폭행 등 인권유린이 자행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경지역 보위부 집결소에는 여성 간수들이 거의 없고 남성 간수들 위주이기 때문에 몸을 여기저기 이제 수색을 하고.
한국행 시도 등 정치적 행위를 한 것으로 확인된 탈북민들은 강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